어서 들어오십시오. 이십사 시즌 SSG 야수를 제가 어떻게 예상해놨는지 지금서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내야 파트 일 루수 주인장을 찾아라. 박성한, 김성현의 keystone 콤비 이상 없어야 된다. 이지영 영입으로 업그레이드가 기대되는 포수 쪽 파트. 최준우, 안상현 등 백업 내야수들의 성장 여부가 매우 관심 있다. 이게 명제였고 미션이었습니다. 첫 번째, 이십사 시즌 일 루수 주인공은 누가 될 거야? 당연히 이십삼 시즌을 기준으로 일 순위는 전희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주전이 되려면 뭐다? 당연히 에버리지가 관건이 될 것이다. 두 번째, 이 루는 김성현이겠죠? 이건 뭐 이견이 없었습니다. 이십사 시즌에도 이 루는 먼저 김성현. 두 번째, 제가 근성덩어리라고 얘기했던 최준우. 루키 때서부터 제가 눈빛이 예사롭지 않다. 그리고 군 전역 후에 첫 번째 풀시즌을 뛰게 된다. 워낙 근성 있고 타격 자질 있는 친구라서 이 친구 주전으로 키워봐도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오른손 안상현 선수. 이 친구도 숏이 됐던 세컨이 됐던 서드가 됐던 다 커버할 수 있는 빠르고 센스 있는 친구들. 이 루의 주인공으로 들어갈 만한 선수들은 공통적으로 멀티 옵션들이다 라고 해서 세 명을 쪼르륵 예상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박성한 선수가 이십삼 시즌에 좀 어려웠습니다. 저는 뭐가 불만이었냐면 박성한 선수 거의 오 번에 배치가 됐었던 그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박성한 선수를 조금 더 자유롭게 더 풀어놓으려면 중심 타선에 배치하면 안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시즌에는 박성한이 타격에서도 힘을 보태줘야 되는 시즌이다. 그 얘긴 즉 중심에서는 조금 벗어나게 해줘라. 그 얘기였습니다. 그 다음 유격수 백업은 루키 박지환 선수에게 기회를 줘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다음 포수입니다. 포수에 대한 걱정은 당분간 없다. 이지영 선수의 영입은 이십사 시즌 SSG 영입 중에 최고의 영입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김민식과 조용호의 백업이라면 이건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포수 쪽은 걱정이 없다. 오태곤은 계속해서 일 루와 외야를 번갈아 보는 멀티 옵션이 될 것이다. 삼 루는 뭐 그 문학경기장 땅 자체가 최정거니까 부상만 당하지 말자. 자, 그러면 내야는 경쟁력이 꽤 붙었다고 제가 써놨어요. 첫 줄에. 그 이유가 뭐냐? 이지영의 합류 때문이에요. 포수 한 명이 괜찮은 친구가 오니까 내야의 그림이 바뀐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십사 시즌 에스에스지의 내야는 다른 거 필요 없고 전희산의 성장 여부만 좀 지켜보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잘 보시면 엔씨에서 넘어온 김찬영과 고명준 이 친구들도 꽤 기대가 되는 친구들이다 라고 언급을 해놨습니다. 이십사 시즌 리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루수 주인 찾기 미션. 이십사 시즌 결과를 놓고 보면 글쎄요. 박성현, 김성현 keystone 콤비 건재. 박성한은 이제 리그 대표 유격수로 손색이 없다. 이지영 영입이 가져온 포수 업그레이드. 역시 이지영의 존재감. 백업 내야수 성장 여부 정준재.
이십사 시즌 앞두고 제가 SSG의 내야 명제 네 가지를 딱 제시를 했는데 그 중에서 아리까리했던 거 요거 하나, 나머지는 다 됐습니다. SSG는 이십사 시즌 내야는 이런 표현이 어떻겠습니다만은 미션 클리어에 가깝답니다. 그래도 아쉬운 건 역시 일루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서부터 일루수로 기대했던 선수들이 어떻게 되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전희산 선수인데요. 지금 상무에 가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일 군에서 칠십칠 경기 열세 개, 쉰여섯 경기 네 개, 서른네 경기 한 개. 이러면 전희산 선수는 산으로 들어가야 돼요. 물론 아직도 나이가 너무 어리고 군대를 가 있기 때문에 갔다 와도 무궁무진한 기회가 있는 거 백 번, 천 번, 만 번 맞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을 안 한 것도 맞아요. 그렇게 본다면. 그런데 제가 안타까운 건 솔직히 될 놈은 기회를 잠깐 잡았을 때 그 기회를 잡습니다. 해서 전희산 선수는 일단 주어진 기회는 못 잡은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시즌 일 루수 우선순위로 꼽혔던 전희산은 결국 부진하고 상무에 들어갔다. 그 다음에 김성현. 김성현 선수가 무려 이천십사 시즌서부터 근 십 년간 내야에 빵꾸랑 빵꾸랑 다 메꿨습니다. 혼자서. 그런데 이십사 시즌에 백 경기가 안 됐습니다. 이 친구가 당연히 개막과 동시에 주전 이 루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타격 부진이 겹치면서 멀티 백업으로 기용되는 횟수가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SSG 입장에서는 아주 반가운 사고가 일어납니다. 이십사 시즌에 그 김성현 선수를 밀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옵션, 김성현의 부재를 틈타서 그 김성현을 충분히 능가할 수 있는 어린 젊은 새로운 옵션이 발굴되고 그 옵션이 정준재입니다. 여든여덟 경기 이십사 오 라운드 오십 순위 루키가 여든여덟 경기에서 삼 할 칠 리, 그 와중에 도루를 열여섯 개를 합니다. 홈런 한 개는 애교. 자, 그러면 뭐를 봐야 되겠느냐? 아니, 얘는 도대체 언제 튀어나온 거야? 그걸 보자는 거죠. 전반기에 칠십일 타석, 후반기에 백육십구 타석입니다. 재밌는 건 이 친구 개막하고 삼월달, 사월달에는 일 군에 없었습니다. 오월달서부터 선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월달에 타율을 이 할 사 푼으로 인사를 합니다. 그러더니 유월달에 이구칠, 칠월달에 삼사삼, 팔월달에 이팔삼, 구월달에 삼사오. 팀의 이 번 타자 역할을 수행하면서 전성기 시절 정근우를 떠오르게 하는 플레이 스타일이다. 리그 최강의 구 번 타자가 될 수 있는 선수다. 그래서 이십사 시즌 조병현과 함께 SSG 최고의 수확 중 한 명이다. 다음 박지환입니다. 사월 달에는 박지환이 사실은 정준재보다 먼저 기회를 받았어요. 이 루에서. 그래서 사월 달에 이 친구가 이 루에서 존재감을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골절을 당하면서 그 다음에 정준재가 튀어나온 거죠. 자, 그러면 박지환 선수 녹록치 않아요. 칠십육 경기 이 할 칠 푼 육 리, 홈런 네 개, 타점 스물한 개, 칠 줄 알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늘 인정하는 또 한 명의 멀티 옵션 오따이곤 제가 오태곤을 인정하는 것 중에 가장 큰 영향력을 주는 건, 오태곤은 가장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타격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필요한 순간에 그 팀을 살리는 타격을 합니다. 그게 오태곤의 매력이에요. 그리고 제가 아까 프리뷰 말미에 고명준 기대가 참 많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친구가 이쁜 게 이사 득점권 타율이 이 할 구 푼 팔 리 삼 할입니다. 매우 높은 거예요. 그 다음에 득점권 타율 아웃카운트 상관없이 삼 할 일 푼 삼 리. 대박이죠. 이런 거는 강심장이라는 거예요. 박성한은 이제 마대입니다. 마대. 사실 박성한은 타격이 계속 좋았던 선수예요. 삼 할 이 리, 이 할 구 푼 팔 리, 이육육, 삼공일. 유격수가 이 정도 타율이면 매우 잘 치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수비도 너무 여유가 있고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국대 유격수잖아요. 아무도 토를 못 달잖아요. 홈런 열 개. 자, 그리고 에스에스지에는 약간 비과학적인 선수가 두 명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명이 어제 알아봤던 노경은, 그리고 한 명이 바로 야입니다. 이지영. 이 친구 팔십육 년생입니다. 그러면 올해 마흔입니다. 그런데 타율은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앉아 있습니다. 게임 수도 백이십 서른 경기. 대박 아닙니까? 조용호 선수 많이 성장했어요. 근데 이제 저는 김민식 선수보다 조용호 선수가 조금 더 기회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사 시즌을 기점으로. 근데 조금 더 임팩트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최정 선생님 좀 보겠습니다. 이 양반이 이십삼 시즌에 삼 할에 가까운 이구칠을 칩니다. 이십사 시즌에 이구일을 칩니다. 삼 년 동안 박살났던 타율이 이 년간 에버리지가 조금씩 거꾸로 또 올라갑니다. 에스에스 팬 여러분들이 최정한테 갖고 있는 불만은 딱 하나 있을 겁니다. 시즌마다 한 번 슬럼프에 빠지면 너무 깊게 빠져갖고 기간이 길어요. 그러니까 기복이 생길 수밖에 없죠. 제가 그래서 최정을 삼 번 고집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자, 이제 에스에스지의 내야 성적을 좀 보겠습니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십사 시즌에 팔 위를 했습니다. 아무리 일 루수 고명준 선수가 퍼포먼스가 조금 뒤졌다고 해서 팔 위, 구 위까지 내려갈 순위는 절대 아니었다. 아무리 스태티지가 개편 이후에 보정된 값들이 조금 아무래도 어색하다. 오히려 최정의 기록, 포수 쪽에서 그리고 유격수 쪽에서 기록까지 더하면 충분히 좋은 평가를 받아야 된다. 거기에 미래성까지 잡았기 때문에. 그래서 더블유에이알이 보여주지 못하는 부분까지 제가 다 평가를 가미한다면 저는 최근 수년 들어서 에스에스지가 우승했던 시즌보다 오히려 내야 전력은 더 좋았고 더 희망적인 시즌이 저는 이십사 시즌 에스에스지의 내야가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자, 계속해서 외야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지훈이 폭발하면 끝납니다. 한유섬이 반성했으면 또 끝납니다. 에레디아가 이십삼 시즌만큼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에스에스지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외야 백업 발굴이 절실합니다. 이십삼 시즌 최지훈은 조금 실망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즌 폭발이 예상됩니다. 이제 국대 외야수로 자리를 잡은 상태인데 삼 할은 기본적으로 쳐야죠. 이제 랜더스 외야의 중심은 누가 뭐래도 최지훈이다. 최지훈의 폭발을 이십사 시즌 기대해보겠습니다.
어디 가자? 삼 할 이 푼 가자. 한유섬은 반성했겠죠? 워낙 빤치력이 좋은 선수라 공격력이 관건입니다. 솔직히 한유섬한테 수비 바라는 거 아니니까. 이 친구는 그냥 안 다치고 시원하게 때려주면 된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친구 커리어에서 단 한 차례도 삼 할을 기록한 적이 없었던 타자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즌에도 삼 할을 바라지 못하겠습니다. 이 친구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친구한테 삼 할 안 바랄 겁니다. 이 할 팔 푼 대에 이십 홈런 정도만 해줘도 업고 다닐 겁니다. 에레디아는 작년만큼만 하자. 주접 지랄을 떨고 다녔죠. 근데 대박이었죠, 에레디아. 추신수의 역할. 저는 정신적인 지주로서 상징성을 바란다. 그리고 이제 추신수 일 번도 고려해야 된다. 이거 아니다. 팀을 위해서도 최지훈이 일 번으로 기용되는 게 맞다. 자, 에스에스지는 외야 백업이 늘 부족하다. 솔직히 막말로 얘기해서 하재훈 선수가 좋은 외야수입니까? 아니에요. 어깨만 좋지 수비는 아니에요. 그래서 에스케이 시절서부터 우리 SSG 팬 여러분들이 습관적으로 외야하면 얘는 언제 터져 했던 선수가 이정범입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제가 이십사 시즌 앞두고 이게 외야 다예요. 거기에 강진성까지 넣, 집어넣어서. 그래서 주전 삼 인방에 대한 믿음은 어느 정도 있어. 근데 수년 전서부터 여기 외야 백업이 너무 부족해. 김창평은 어떻게 된 거예요? 외야로 키운다 그랬는데. 미리미리 준비해라. 자, 그러면 이제 결과를 좀 봅시다. 최지훈 폭발하면 끝납니다. 아직 제 기대만큼 덜 폭발했습니다. 한유섬이 반성하면 끝납니다. 뭔가 이상하고 애매합니다. 에레디아가 이십삼 시즌만큼만 하면 되면 장난해? 외야 백업 발굴이 절실합니다. 외야 옵션이 이래 발굴이 안 되니? 라고. 자, 첫 번째, 최지훈의 폭발 여부를 좀 봅시다. 최지훈 선수가 전경기 나왔을 때는 삼 할을 쳤어요. 그러면 한 번 타자가 삼 할을 치면 사실 웬만한 센스 있고 좋은 선수들은 그 언저리에서 놀거나 잘 안 떨어지는데 이상하게 야는 떨어져 있어요, 지금. 최지훈 선수는 에스에스지에서 일 번 타자로서 정말 잘해줘야 됩니다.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가 그만큼을 못하면 그것도 욕먹는 겁니다. 한유섬. 아니, 제가 그랬잖아요. 이 할 팔 푼에 스무 개 이상이면 나 이제 만족한다. 한유섬한테 더 이상 안 바라겠다. 역대 최악의 타율을 찍어버리는데, 보통 외야 주전 삼 인방은 기본적으로 어찌됐든 삼 할을 깔고 들어갑니다. 공격 지향적인 포지션이니까. 근데 에스에스지는 삼 할을 쳐야 되는 최지훈도 삼 할이 안 되고 한유섬은 무슨 근처도 못 가고 에레디아 하나야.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솔직히 한유섬 선수가 계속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숫자를 보여준다라고 하면 외야수로서 미안하지만 자격 없다고 생각해요. 봐라 한유섬!
야, 너보다 일 할 이상을 더 친다. 일 할. 삼 할 육 푼이다. 삼 할 육 푼. 야, 너는 이 할 삼 푼 오리 치고 있냐? 구독 안 해? 하재훈이 넘버 포 외야수였다고 봐야겠죠? 야도 타율이 떨어져요. 야도 한방 위주. 냉정하게 얘기하면 하재훈, 한유섬, 좌우만 다르지 스타일 비슷하죠. 하재훈 선수와 한유섬 선수는 외야에 가서 뛰어다닐 스타일이 아니라 가면 일 루 아니면 지명타자 스타일이에요. 최상민 선수, 이 친구가 모습을 좀 보이긴 했는데 발만 빨라요. 대주자로 딱 알맞는. 그리고 리스펙 추신수. 추신수가 상징성을 가지고 야구를 한 거지 전성기가 한참 지난 나이에 와갖고 솔직히 우리가 뭘 얼마나 대단한 걸 바라겠습니까? 그냥 메이저리그에서 슈퍼스타급 야수가 우리나라 선수였고 그 선수가 우리나라 리그에 말년에 와서 뛴 것만 해도 그런 상징성이죠. 그래서 우리 추신수 선수가 이렇게 은퇴를 했고 외야 파트 종합입니다. 외야 파트는 칠 위를 했습니다. 전체를 놓고 보면 SSG가 팔 위입니다. 자, 이제 이십사 시즌 종합입니다. 저는 이십사 시즌 프리뷰에서 SSG가 오 위권 간당간당한 전력이라고 딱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SSG가 소정의 목표는 달성했다고 저는 평가를 했습니다. SSG 팬 여러분들께는 정말로 못내 아쉬우셨을 그런 시즌이었습니다만 전 SSG가 가지고 있었던 불펜 리스크, 투수 리스크에 비하면 진짜 선방한 시즌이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정도면 숙제도 확실하게 확인했을 거고 숙제를 확인했으면 이제 이거를 갖다가 발전시켜야 되는 그런 이십오 시즌이 되면 무조건 실패한 시즌은 아니다 라고 저는 평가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사 시즌 SSG 랜더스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일 SSG 랜더스의 이십오 시즌 예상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사람이란 걸 말야.